근데 내가 이거 냉정하게 팩트로 후들겨도 됩니까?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나 지금 덧셈도 못하는데 곱셈 알려달라는 거랑 똑같은 거야. 그로 꿀빨 꿀빨 냠냠냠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지금 진행할 컨텐츠는 시청자분들의 평소 데일리 룩들을 보면서 지금 어떤 아이템을 사면 좋겠다 찝어드리는 거거든? 좀 그분 스타일에 맞게 제가 좀 트렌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, 제가 좀 좋아하는 것들, 제 성향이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걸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겠죠. 보유하고 있는 아이템. 아유, 이분은 아주 그냥 그런 분이네. 다 그냥 던져놓고서 뭐 살지 알려달라는 분이네. 포인트를 어떻게 줘야 하고 어떤 아이템을 사야 할지 물어보시네요. <laughs> 좀 난감하네요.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래도 상당히 느낌이 깔끔하고 좋은데? 보이 백구십이라고 합니다. 요거는 내가 좀 팩트로 얘기하자면 일단은 키가 백구십이고 이렇게 날씬하면은 멀리 봐도 예뻐. 엔간한 거 입혀놔도 다 예쁘거든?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은 딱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깔끔하게 잘 입는다? 이런 느낌이야. 근데 대신에 좀 뭔가 감성적인 느낌들이 조금 부족해 보이거든? 그런 느낌이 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지가 다 무난맨이거든? 근데 이런 깔끔한 룩을 추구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거를 감안하고 보더라도 이분은 다 핏이 slim fit, tapered fit, 뭔가 깔끔한 이런 느낌들이라서 여기에서 좀 뭔가 이분은 포인트를 주는 걸 원하잖아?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여기에다가 제가 요즘에 치트키 바지 컨텐츠 되게 많이 하잖아. 그런 거 입으면은 포인트가 확 살아. 내가 봤을 때는 액세서리라던가 그런 게 부족해 보이지는 않아. 아우터라던가 이너라던가 이런 것도. 그래서 그냥 요거는 내가 아이템을 딱 집어서 추천해드릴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이 친구가 좀 느낌이 깔끔한 거를 추구하잖아? 이런 데에다가 조금 시크하게 포인트 주는 느낌은 메종미네드가 좀 많아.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이분한테 그냥 아이템을 딱 집어주는 게 아니라 브랜드만 딱 집어준다면 메종미네드에서 이렇게 좀 디테일이 올라와 있어서 코디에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바지 같은 거 사면 좋을 것 같아. 이분은 아우터를 딱 물어보시는 것 같으니까 내가 다른 거 다 안 보고 아우터 집어드릴게요. 내가 봤을 때 블레이저, 코트 뭐 이런 건 다 있는 것 같고 차라리 좀 엠에이원이라던가 아니면은 블루종 이런 쪽으로 가는 게 나는 좋을 것 같아. 디테일이 과하게 들어간 거 싫은 정도면은 이렇게 포켓 하나 달려있는 건 되게 무난하거든? 유스 블루종은 에이!
죽여볼랑.
이런 거 입는 사람한테 무슨 유스 블루종을 추천합니까? 말이 되는 소리 하세요. 아니 그럴 거면 그냥 마르젤라 블루종 추천하고 컨텐츠 끝내지. 안 맞잖아 이분이랑 스타일링이. 이분은 내가 봤을 때 인사일런스 블루종이라던가 디테일 들어간 것까지 괜찮다 하면은 엘무드? 요런 거, 요런 좀 블루종이라던가 벨리의 데님 자켓 아니면은 뭐 요 내가 아까 소개해줬던 그 뭐 알파 인더스트리 요 정도 사면은 될 듯.
일단은 요런 거는 되게 어려 보이는 되게 안 예쁜 코, 아 이렇게 귀엽게 하면은 괜찮을 수 있긴 해. 근데 좀 뭔가 너가 이 추구하는 스타일 있잖아? 미니멀 이런 쪽, 캐주얼 이런 쪽에는 조금 그냥 좀 별로다? 그냥 내가 봤을 때 그냥 너가 입은 것 중에서 잘 입었다라고 생각드는 거는 이런 느낌이거든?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혁이에요? 그분 거 보고서 따라 입는 게 나을 것 같아. 이분 거 보고서 뭐 아페쎄라던가 슬랙스 뭐 이런 거를 조금 따라서 사거나, 니트 코디를 하더라도 뭐 그냥 미니멀한 니트 이런 거보다는 이런 식으로 카라가 달려가지고 이렇게 바지랑 tone on tone fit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라던가, 전체적인 스타일링이라던가 그런 포인트, 핏을 빼는 거, 컬러 하는 거, 뭐 이런 프라이탁 포인트 이런 것들을 딱 주면 좋을 것 같아. 바지를 입더라도 이 사람은 그냥 슬림한 슬랙스에 입었잖아. 코디가 거의 똑같은데 이 친구는 좀 이렇게 루즈하게 더 이렇게 빼는 느낌이 있고, 제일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줄 때 지금 너가 스타일링을 해서 감성지게에 밀 수 있는 그냥 제일 건-, 근접한 사람은 이분이야. 그래서 이분 거를 보고서 아이템군도 막 이렇게 루즈한 바지 사고, 신발 뭐 이런 스퀘어 toe 부츠라던가 뭐 가방 뭐 에, 그런 거라던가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사면은 좋을 것 같아. 딱 이분 잘 입으니까 이거 봐봐요. 이분도 솔직히 냉정하게 말하면은 미니멀은 아니고 그냥 캐주얼이야. 정석적인 미니멀 느낌이 딱 그 사람이야. 내가 아까 보여줬던 사람 있잖아. 이런 게 미니멀이지 저거는 그냥 캐주얼한 느낌이거든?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미니멀로 입고 싶으면 일단 저분 따라서 입는 게 맞고요. 그냥 캐주얼 쪽에서 봤을 때 신발 하나 추천해주자면, 이런 캐주얼 쪽에도 구두 이런 거 있으면 되게 좋거든? 첼시 부츠, 뭐 부츠 이런 것 쪽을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뭐 제가 컨텐츠 할 때 좀 저렴이로 소개해드리는 조셉트라던가 당마라던가 mmrb 이런 데에서 골라가지고 좀 더비 첼시 느낌으로 하나 사면은 좋을 것 같은 느낌. 그 더비 첼시 있어도 다 이렇게 미니멀 룩에 다 매칭 가능하거든. 이런 식으로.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페쎄 에코백 같은 에코백 찾고 있어요? 카페 보면은 아까 봤던 혁이에오님도 아페쎄 가방 되게 많이 사거든? 아페쎄 가방 그냥 사면 될 것 같고, 아페쎄 너무 흔해서? 얘들아, 근데 흔한 데는 이유가 있어. 너네가 진짜 보는 눈이 좋아. 옷도 잘 입으면은 그냥 너네가 내가 컨텐츠 하는 거 그냥 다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다 사도 되거든? 근데 여러분들이 뭐 그냥 뭐 흔하다, 컨버스 흔하다, 뭐 나이키 뭐 흔하다, 뭐 흔하다, 뭐 흔하다 하는데 다 이유가 있어요. 그만큼 예쁘, 예뻐서 흔한 거고 코디라던가 매칭하기 쉬워서 흔한 거야. 아니면은 뭐 엠에이치엘도 있긴 한데 뭐 엠에이치엘이나 아페쎄나 거기서 거기 아니냐? 아페쎄나 엠에이치엘 둘 중에 고민을 하고서 사봐요. 나라면은 마가렛토에 살 듯. 어, 근데 뭐 그거는 취향 차이니까 그거는 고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근데 내가 이거 냉정하게 팩트로 후들겨도 됩니까? 미니멀도 안 돼 있어 그냥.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나 지금 덧셈도 못하는데 곱셈 알려달라는 거랑 똑같은 거야. 아니 그냥 캐주얼이야 이거는. 이 미니멀 하지도 않아요. 미니멀하게 일단은 예쁘다는 느낌이 전혀 하나도 없어. 그냥 그냥 무난해. 감성을 더 주고 싶으면 이런 코디는 괜찮은 것 같거든? 이런 식으로 그냥 가닥을 잡아서 하나를 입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까 혁이호님은 대부분의 되게 좀 딱 떨어지는 루즈한 바지 되게 많이 입거든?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바지를 잡던가 시크한 느낌이 좋으면 이렇게 가져가면서 아우터라던가 이너, 바지 포인트 있는 거를 잘 찾아서 사던가 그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이런 걸 코디를 할 때 이런 아우터에 단품 흰티 검정티는 내가 봤을 때 안 입어도 될 것 같아. 이제 떼도 될 것 같으니까 뭐 이런 니트도 매칭을 해보고 뭐 프린트 티셔츠도 매칭을 해보고 좀 그런 쪽으로 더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이분 감성 지금 더 하고 싶으면은 이런 액세서리 더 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모자 이런 거, 캉골 이런 걸 쓰거나 뭐 캡을 쓰거나 벙거지 같은 거 쓰면 좋을 것 같아. 아우터 같은 거라던가 신발 이런 거는 충분히 많은 것 같으니까 티셔츠인데 좀 이너가 포인트가 되는 것들, 니트인데 좀 조직감이 특이한 거, 아니면 모자라던가 이런 쪽으로 포인트를 주면 좋을 것 같아. 지금은 그냥 깔끔하게 입는 느낌? 좀 하나 또 주저리 주저리 또 잔소리 하자면 뭐 어떻게 정의를 어떻게 내립니까 제가. 티셔츠는 한 개만 입고 정 사이즈에서 이 센티미터까지만 떨어져야 되고 뭐 품이 뭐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잖아 패션이. 예체능이란 게 애초에 그거를 나눌 수가 없어. 정의를 할 수가 없어. 워낙 주관적인 분야라 그렇다고 해서 내 말이 법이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정답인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주관을 가지고 봐요. 주로 사람들이 깔끔 남친룩 이거는 다 입어. 이거를 못 입는 사람은 거의 잘 없는 것 같아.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를 더 갈 때 어떤 거를 보면 좋냐면 그냥 그냥 냉정하게 말해서 그냥 따라 입어요. 따라 입는 게 안 좋은 게 아니거든? 그냥 막 막연하게 컬러 매칭 해가지고 tone on tone 입어봐. 이 말은 누가 못합니까? 이거는 근데 당사자 입장에서는 아니 색 매칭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? 뭐 보고 하라는 거야? 난감하단 말이야. 그래서 이런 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카페에 예쁜 코디를 다 모아놔. 그래서 난 이 핏 되게 마음에 드는데? 그럼 이분 거 그냥 계속 따라 입는 거야. 그러다가 내 스타일이 생겨요. 아! 이렇게 입는데 난 좀 이렇게 너무 심심해. 이런 거 심심한 거보다는 조금 더 뭐 디테일을 주는 게 좋아서 여기에 뭐 가죽 벨트를 하나를 한다던가 시계를 하나 한다던가 뭐 반지를 한다던가 신발을 신는데 단화보단 부츠가 좋아. 그럼 부츠를 매칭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스타일을 잡아가는 거거든. 깔끔 남친룩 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계속 그렇게 입으면 되고, 더 가져가고 싶은 분들은 카페에 그런 분들 많으니까 뭐 그런 걸 보면서 참고하면 좋겠지. 지금 코로나가 말썽이라서 여러분들한테 매장 가서 입어보라고는 얘기는 못하는데, 여러분들이 이게 좀 사태가 진정되고 이렇게 좀 안정화가 되면은 매장 가서 그냥 입어요, 여러분. 스파 브랜드 가면은 뭐 자라도 그렇고 아이에프씨몰에 되게 다양한 스타일 많거든. 아이에프씨몰 가가지고 그냥 다 입어봐. 막 깔맞춤 여러분들이 막 해보고, 핏도 막 나는 이런 깔끔한 남친룩 핏의 코트만 입는데 이런 것도 입어보고 이런 바지도 입어보고, 그리고 컨버스를 사더라도 검정 컨버스는 이미 있잖아. 이런 식으로 막 아이보리를 해가지고 컬러 매칭을 한다던가 주황색을 간다던가 파랑색을 간다던가 그렇게 해보면은 무조건 늘어요. 공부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많이 관심 가지고 많이 하는 사람이 늘거든? 눈 떠서 롤하고 막 그런 사람도 있잖아? 내가 옛날에 그랬거든? 눈 뜨면 그냥 롤 했어. 롤 켰어. 자기 전에도 막 정글 루트 생각하고 롤 방송 보고 롤 유튜브 보고 했어. 근데 그거를 패션으로 바꾸면은 그게 끝이야. 그게 땡이야. 온라인으로 많이 사긴 하는데 온라인으로만 사서 하면은 그게 왜 그러냐면 옷 리니인데 온라인이 안 좋은 이유가 일단 일 번이 뭐가 있냐면 교환 반품비가 듭니다. 그래서 시간과 돈이 들어. 그리고 실물과 다른 경우도 있어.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실제로 본인이 안 늘어. 온라인만 할 경우. 실제로 옷을 매장 가서 입어봐야 돼. 왜냐면은 옷은 실제랑 그냥 사진상이랑 완전 달라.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면 온라인 쇼핑을 가게 됐을 경우 의외로 괜찮은 것들이 있을 수 있어. 예를 들어서 지금 이분을 예를 들면은 깔끔 스타일만 입는다? 이런 깔끔한 것만 하는 거야. 슬림한 청바지, 이런 부츠, 이런 코트, 뭐 그냥 이런 남친룩 아이보리 팬츠, 이런 신발, 이런 것만 사는 거야. 근데 오프라인에 가면 내가 돈을 안 내도 다양한 핏이라던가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잖아. 그래서 다양한 아이템을 접할 기회가 사라져. 옷을 온라인맨으로만 할 경우. 어느 정도 입어보니까 머릿속에 그려지는데 그게 어느 정도 입어봐야지 나 되는 거지, 처음부터 막 나는 이제 옷 관심 가졌는데 이렇게 되는 게 안 돼. 옛날에는 저도 막 그런 거 샘플 세일 때 옷 싸게 사려고 새벽, 새벽에 줄 서가지고 샀던 적도 있고, 일본으로 들어가면서 옛날에는 되게 진짜 열정이 쩔었었지.
Please don't talk about me when I'm gone. Oh, honey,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.